오늘은 커플들의 사연을 한번 들어볼까요? 특별한 섹스? 그게 뭐죠?
이 연인 사이에서 섹스를 하다 보면은 가끔 가다 손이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뭐 침대에서 뒹굴다 보면은 한 대 칠 수도 있는 거죠.
아닌 것 같은데요. 누가 섹스를 하다가 갑자기 뺨을 때리나요? 한번 커플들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예나야. 너 지금 오빠한테 싸대기 날린 거야? 침대에서?
오빠가 때려달라며? 무슨 특별한 섹스가 하고 싶다면서.
아니, 그건 맞는데 너 약간 이거 진심이었어.
아니야, 오빠. 나는 전혀 그렇지 않았어. 오빠가 때려달라며? 뭐 묶어달라며? 오늘은 좀 한번 삐뚤어져 보고 싶다면서?
그건 맞아. 내가 부탁한 건 맞는데. 근데 너 약간 방금 나 싸대기 때릴 때 나 약간 기분 나빴어. 나 어렸을 때 집에서 화분 깨먹고 엄마가 쓰레빠로 나 때렸을 때 그거 같았어. 너 뭐 기분 상한 거 있었어? 괜찮아, 예나야. 오빠는 다 이해할 수 있어. 뭐든지 말해봐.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사과할게.
아니, 씨발 오빠? 그게 아니라니까? 왜 나를 치졸한 여자 만들라고 해? 갑자기?
아니, 내가 사과를 한다니까? 내가 잘못한 게 있으면 내가 미안하다고 할게. 괜찮아. 얘기를 좀 해봐. 우리 대화가 필요한 것 같아. 이런 거 묻어두고 그러면 안 돼.
아니, 나 그런 거 진짜 없어. 오빠, 나 진짜 괜찮아. 사과 안 해도 돼.
근데 왜 너 아까 나 싸대기 때릴 때 약간 진심이었어?
아니라고. 오빠가 때려달라고 했잖아.
아, 알겠다. 몇 년 전에 우리 카페 들어가다가 내가 문 안 잡아줘서 너 문에다가 이마 부딪혔잖아. 내가 사과할게. 그때 내가 잘못했던 것 같아.
아니라니까. 이거는 특별한 섹스를 위해서 그렇게 한 거야.
거짓말 하지 마. 아까 그 싸대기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어. 아까 그거 그냥 싸대기도 아니고 귀싸대기였어. 너는 날 싫어하는 게 분명해.
아, 진짜 씨발.
야동을 보고 한번 따라해보고 싶었는데 막상 맞아보니까 다르더라. 그런 거 아닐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여성분이 학창시절 껌 좀 씹던 때의 본능이 침대에서 되살아난 게 아닌지 싶군요.
마, 니 좀 치나. 가스나야 어딜 꼬나 보노. 뒤질라고 황마. 어디서 개아리를 틀고 있어.
그런 거죠.
다음은 수사 추리극, 범인을 잡아라 시간입니다. 김 반장님, 이번엔 어떤 범죄 사건이 일어났나요? 어떤 새끼가 범인이죠?
지금 사건을 조사 중에 있습니다. 용의자들을 색출해서 막 취조하고 진실을 추적해 나가는 것이죠. 가장 유력한 용의자로 알려진 아봉이 씨를 취조해 보겠습니다.
제가요? 내가 왜요? 내가 범죄를 왜 저지르냐고 시발새끼야.
이거 당신이 한 거 아니야. 조사하면 다 나와.
거짓말 할 생각하지 말라고.
증거를 대봐 그러면.
증거? 증거 있지. 너는 라디오를 진행했을 것이야. 모두들 보소. 이 새끼 라디오 진행했어. 그랬더니 이거 봐라. 나사에서 태양풍 전파 라디오 광선이 지구를 위협한다고 기사가 떴어. 이거 봐라 이거. 단어가 똑같잖아. 너 이 새끼 딱 걸렸어.
미친 새끼야, 그게 증거냐? 단어가 똑같아서 이제는 막 내가 태양광선도 쏘나 보지. 10원 한 푼 없는 새끼가 무슨 돈이 있어서 이제는 태양광선도 쏘노? 족같은 새끼가 구라도 현실성 있게 쳐야지. 내가 태양광선 쏠 수 있으면 너를 쏴서 벌써 죽였겠지, 미친 새끼야. 그 정도 능력 가지고 있는데 용의자 선상에 올라서 지금 이 족뱅이를 치겠냐? 돈 있는 새끼는, 태양광선 쏘는 새끼는 애초에 이런 족같은 상황에 오지도 않아.
생각해보니 말되는군요. 실제 용의자는 애초에 뒤에서 어린애들 살인강간하고 노는데 사람들은 헛다리 짚고 애먼 사람 붙들고 정신 팔려서 실제 범죄자를 변호하고 도우면서 돈 받아먹고 있는 거죠.
아봉이 새끼가 범인이 아니라면 도대체 누가 범인인 거지?
그거를 너네가 정말 모를까? 너네들 그거 그렇게 척하고 행동하면 돈 주는 일본인 바티칸 유대인 걔네들이잖아. 지금 와서 뭔 개 헛소리야. 너는 뭐 경찰 배지 한 10개씩 차고 다니나 보지? 어디서 범인을 설렁설렁 잡고 있어. 끊어 이 새끼야.
이런 젠장. 그렇지. 알기 쉬운 사건이었군요.
누가 봐도 알기 쉬운데 누가 속았겠습니까? 속은 척 해야만 했던 것이죠. 일본인들이 사람 찔러 죽이니 아가리 잘 닥치고 여면서 살아남는 것이죠. 뭘 어쩌겠습니까? 돈과 권력 가진 범죄자가 아봉이 범인이라고 누명 씌워도 아무 말 못하고 그냥 대충대충 돈 받아먹을 거 받아먹으면 그만이다 이거죠.
결국엔 살해당하고 죽은 희생자들만 좆되는 거죠. 범인을 알면서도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침묵하니 그런 사람들의 태도가 희생자들의 죽음을 헛된 죽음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누구도 그들을 위해서 말하지 않거든요. 아봉이가 범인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희생된 무고한 피해자들과 범죄자 일본인 사이의 문제인 건데 주변에선 일본인 편을 들고 희생자들의 죽음을 헛되이 만드는 대가로 돈을 받기 위해서 아봉이가 범인이라고 하는 거고 아봉이 자체는 아무 의미도 없는 것이죠. 아봉이를 위해서 목소리를 내야 하는 게 아니라 죽은 피해자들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야 하는데 말이죠. 의도적으로 모든 게 아봉이 탓인 것처럼 하면 자신들의 타협과 실제 범죄자인 일본인들에게 돈 받아먹는 걸 정당화하려고 하는 것이죠.
범인이 잡혔습니다. 범인은 일본인이었습니다. 사건 종료. 오늘도 해결.
아, 시발 진짜 아봉아. 내가 그래도 명색의 일루미나티인데 너가 좀 네가 범죄했다고 구라도 좀 치고 그러면 안 되냐?
아니, 그게 아니라 시발. 내가 했다고 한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잖아. 내가 태양광선을 어떻게 쏘냐고. 내가 하나님이야? 태양광선 쏘게? 내가 했다고 쳐보자. 태양광선은 어떻게 쏘냐고 시발.
시발 좀 그냥 네가 했다고 해. 너가 범인이야.
그게 아니라 아닌 건 아닌 건데 그게 내 잘못은 아니잖아. 내가 범인이 아닌 게 너가 그렇게 말하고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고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너가 범죄를 했잖아. 일본 새끼야. 너가 죽어 그러면. 나는 그냥 집에서 자고 있었는데 태양광선 쏘고 뭐 폭발 일으키고 사람 찔러 죽였다고 하면 솔직히 내가 죽인 게 아닌데 그럼 누가 죽인 거냐고. 내가 어떻게 알아 시발. 내가 범인이 아닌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아느냐고.
우리는 암흑의 존나 다크한 일루미나티고 돈도 많다고. 우리가 권력이고 곧 지배자인데 너 같은 족밥찌끄레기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이 서열이라는 게 있는 거고 돈 많은 범죄자가 좀 너가 다 뒤집어 써라 하면 예 알겠습니다 하고 그래야지. 어딜 감히 예의범절 없이 정론만 말하고 그렇게 객관적으로 말해서 되겠느냐 이거지.
꺼져 그냥 시발. 나 집에서 딸치고 자야 돼. 나랑은 아무 관련이 없으니까 나한테 왜 지랄이냐고.
이 세상은 악한 곳이다. 너는 반드시 악에 복종해야만 한다. 그게 악이 지배하는 이 세상이다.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다.
스스로 그렇게 믿는 사람이 스스로 그런 식으로 사는 거야. 결국엔 오직 너 혼자만의 세상 속에 사는 거지. 근데 그게 너한테 있어선 악이 지배하는 세상인 거고 너만을 위한 버전인 거야. 넌 좆됐어 개새끼야.
솔까 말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악이 지배하고 자시고 하루하루 먹고 살기도 힘든 소작농한테 악이 지배하느니 뭐니 소용없지라. 평범한 사람에겐 있어선 평범한 삶을 살다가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다 가는 거지. 저 새끼들은 뭐가 꼬아서 저러는 건지 스스로 고통받고 자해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자살 충동 아닌가 저거? 그냥 너가 너를 죽여. 그러면 될 것 같아 보이는데 아무도 신경 쓰지 않을 것이다 이거요. 사람들은 그냥 본인들 똥 싸야 할 거 해결하고 사는 거고 아무도 신경 안 쓸 거요. 조진아까 잡소. 나가 뒤져 새끼야.
저런 아무짝에 쓸모없는 일루미나티 새끼들 때문에 비효율적으로 세상이 돌아가고 명백하게 백해무익한 쓰레기 같은 악의 존재가 왜 저러는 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사람들 그냥 잘 사는데 말이죠. 뭐가 문제인 거죠?
저 새끼들만 문제인 겁니다. 저 사악한 일루미나티 쟤네들만 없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 문제 없어요. 그냥 지나가던 병신 새끼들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값어치 없는 새끼들인 거죠.
바쁘게 살아가는 와중에 저딴 거 누가 신경 쓰쥬? 사람들 관심도 없는데 지들끼리 신났쥬? 근데 아무도 모르쥬? 일루미나티 신경 쓰면서 시간 낭비하느니 그냥 딴 거 하셈쭈.
다음은 왜 서양인이 동양인 패션을 입으면 아줌마 같아 보이고 동양인이 서양인 패션을 입으면 찐따 같아 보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동양 패션은 좀 더 cute하고 세련된 데 비해서 서양 패션은 좀 더 엘레강트하고 클래식하죠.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또 다르거든요. 서양 여자는 뭔가 멋지고 쿨하기 때문에 섹시 도발 이런 거 잘 어울리거든요.
색도 시발이겠죠.
저 아직 말하는 중인데요. 서양 여자들 립 필러 하잖아요. 도톰 입술 너무 좋아요. 와, 진짜 세상에 아직도 립 필러를 안 하는 여자가 있다고요? 저는 이해가 가질 않아요.
저 새끼 왜 데려온 거죠? 당장 내보내세요. 서양 여자들 말이죠. 존나 아줌마 같아요, 솔직히. 뭐래도 뭘 입어도 팔뚝 존나 세 보이고 다리 존나 튼튼 해 보인다고요.
와, 어이가 없어서? 대신에 팔다리 존나 길잖아요. 좀 튼튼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남자들은 여자 다리 볼 때 로우 킥 몇 대까지 맞을 수 있는 건지 궁금해한다고요.
그러면 너가 서양 여자 들쳐업고 올렸다 내렸다 하던가. 너 하체나 신경 써. 고추 3cm 새끼야.
지금 저희는 패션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했는데요. 갑자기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자가 너무 우악스럽게 생겨서 좋을 게 하나도 없답니다. 옷빨이 안 받는다고요? 옷빨. 하지만 동양 여성은 뭐를 입어도 자연스럽게 어울리거든요. 서양 여자들 솔직히 패션 다양성 없어서 맨날 똑같은 거 입잖아요. 다른 거 입을 수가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
동양 여성은 뭐 입어도 빈곤해 보이고 뭐가 없어 보여요. 특히 가슴이 없죠. 옷을 입었는데 볼륨감이 그렇게 없어서 되겠습니까?
그 볼륨감이 바로 패션을 망치는 주범이라고요. 알고 짓거리세요. 저탱이가 너무 커서 옷이 옷 같아 보이지 않고 패션 감각이 떨어지게 된다고요. 뭘 입어도 가슴팍에 수박 넣어놓은 것처럼 생겨서 기분 족같아진다고요.
남자들은 근데 그런 거 존나 좋아하는 거 모릅니까?
남자들이 패션을 뭘 알겠어요. 가슴이나 보고 팔뚝에 근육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나 본다고요.
너가 좋은 게 아니라 내가 거울 봤을 때 기분 족같다고요. 나가기 전에 패션 점검해야 되는데 거울 앞에 섰을 때 마음에 안 들 때 그 심정이 어떤지 아십니까? 그날 하루가 족같다고요.
너는 민소매 입지 마세요. 내가 너 팔뚝에 근육 있는 거 다 봤어.
아, 그래. 내 팔뚝 근육이 너 고추 근육보다 커서 그게 싫다. 이거지?
아니, 또 그런 말씀을 하시네? 그렇게 말하면 이 남성들이 불편해할 수도 있는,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는 그런 게 있어요.
아, 남자들이 불쾌해한다? 내가 잘못했네? 네 고추 근육보다 내 팔뚝 근육이 더 커서 불편한 거네. 내가 아주 큰 실수를 할 뻔했어. 야, 시발 인터뷰하지 마. 남자들 고추 작아서 불편해하잖아.
아무튼 우리는 패션에 대해서 토론해봤습니다.